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안녕하세요. 띵똥이의 일기장 띵똥입니다. 머리가 너무 많이 빠져서 항암 2차를 시작하기 전에 머리 삭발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남자친구가 잘라줄 거예요. 그럼 같이 <laughs> 삭발하러 가볼까요?
영상 간다. 바로 과감하게. 괜찮아?
어.
마음의 준비됐어? 마음의 준비됐나? 끝. 이렇게 할까?
바보 같은데?
괜찮아?
응, 괜찮아. 괜찮아.
어? 더 계속 잘까?
응. <laughs> 웃긴데?
이것도 괜찮은데? 괜찮아.
침 나왔다.
아, 슬프지.
괜찮은데? 근데 뭔가 생각보다 괜찮은데?
응.
근데 생각보다 괜찮네.
아, 안 괜찮잖아. 내 사람 머리털 다 장롱 쳐놨다, 내가.
원래 이렇게 자르는 거 맞아?
응. 안 씹힐 정도로만 잘라주고.
근데 여기는 예쁜데? 이게 뭐야, 이게. 새싹이야?
발가 괜찮아?
응.
아, 무릎이 막 터져버렸어?
응.
발가 간다? 괜찮아?
응.
간다?
응. 얼굴이 잘 안 보이니까 예뻐 보이네.
이거 보이면 더 예쁜데. 갈게.
응?
간다?
느낌 이상해.
내 사람 바리깡 처음 대보겠다. 이 사람 두상 엄청 이쁘네?
아, 진짜?
응, 생각보다 이쁜데?
<laughs> 생각보다라니.
응.
원래 이렇게 미는 건가?
응.
오. 오. 잘 민다.
바리깡 많이 만져봤으니까.
오. 역시 이발.
병. 그 약간, 아니, 놀리는 게 아니고 진짜 약간 그 중국이나 홍콩 옛날 영화 보면은 가끔씩 그 대머리 여자 막 그 소림사 나와가지고 막 샥 하는 거 있잖아. 여자 그 배우 같아.
네.
머리 자르니까 눈썹 더 진해 보인다. 더 진하네?
근데 나중에 눈썹도 빠진대.
아, 진짜? 눈썹 안 빠질 것 같았는데. 우리 여자친구 뒤통수 이쁘네.
좀 못생겼어, 나.
눈 감아?
응.
눈 감으라니까 눈물 나?
<laughs> 아니?
네, 괜찮아.
오, 오, 대박. 원래 이렇게 다 미는 거 맞아?
여기만, 이것만 여기만.
아니.
이건 좀 기르고 싶다. 여기 남겨볼게.
안 되지. 응.
이렇게.
아, 여기 확실히 머리털이 그렇게 없네.
아, 여기가 제일 많이 빠졌어.
그치? 머리를 이렇게 자라니까.
응?
여기 점 있네?
왜 저기 있어?
아, 걸렸어. 슬프지, 눈물이 막 나지.
아니야. 콧물이야. 괜찮아. 병원에서도 계속 모자 쓰고 있어야 돼.
잘 때는?
잘 때도.
잘 때 어떻게 써? 답답해서.
나 안 울 줄 알았는데 눈물이 나네.
눈물 날 것 같아. 나였어도 눈물 났을 것 같아. 오케이. 다 밀었다.
진짜 싹 밀었네.
응.
좋아하는 사람.
내가 더 고맙지. 스펀지로 털어줘야 되는데.
아,
스님.
아, 머리 없어.
<laughs>
너무 못생겼어.
아니야, 이뻐. 얘들아. 편하 이뻐.
어떡해. 역시 사람은 머리빨인가?
아, 귀여워.
이쁘다 해서 귀엽다로 바뀌었어.
<laughs> 이쁘고 귀여워.
<laughs> 그러면 여기까지.
그러면.